이천이십육 년 신년 운세를 만월보살이 전합니다. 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불의 해가 밝았습니다. 하늘의 불이 당신의 흙을 덮이며 열매를 익히는 해가 시작됐습니다. 양띠는 언제나 부드럽지만 단단한 사람입니다. 누구에게나 친절하고 가족과 주변을 위해 자신을 아끼지 않지요. 하지만 지난 몇 년은 유난히 마음이 고단했을 겁니다. 사람의 말에 상처받고 돈 문제로 잠 못 이룬 밤도 있었을 테지요. 그런데 올해의 불은 당신을 태우는 불이 아닙니다. 그동안 식어있던 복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불입니다. 상반기엔 잃었던 활기가 돌아옵니다. 일이 정리되고 사람 관계도 안정됩니다. 직장인은 신뢰를 얻고 사업자는 거래가 원활해집니다. 돈이 갑자기 몰리진 않지만 흐름이 단단히 자리 잡습니다. 중반기에는 불의 기운이 절정에 이르며 당신의 이름이 드러납니다. 작은 일이라도 꾸준히 해온 사람, 그 노력이 드디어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다만 감정이 흔들리면 복이 새어나갑니다. 양띠의 복은 온화함 속의 냉정함에서 피어납니다. 하반기로 갈수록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그동안 쌓아온 신용과 인연이 돈과 안정으로 돌아옵니다. 특히 구월 이후에는 가족, 친구, 귀인을 통한 관계의 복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하늘은 올해 당신에게 나누는 자에게 복을 더하라고 하십니다. 올해의 제복은 온도 조절에 있습니다. 불이 너무 뜨거우면 흙이 갈라지고 너무 식으면 씨앗이 자라지 않습니다. 감정의 온도, 말의 온도, 소비의 온도를 잘 조절하세요. 그 균형이 곧 복의 길입니다. 만월보살이 전합니다. 뜨거운 불보다 오래가는 불빛이 진짜 복이다. 올해 당신의 따뜻한 마음이 세상을 더 평화롭게 비출 것입니다.